다 아끼는 애착 인형을 소유한 소녀 감성 래퍼.
애착 인형이 뭐예요?
아, 이거
아, 푸, 푸, 곰돌이 푸, 예.
아, 저렇게?
네네.
어.
저거 아직도 있어요?
예, 있어요.
저게 몇 년 된 인형이에요, 지금?
제, 저, 저보다 한 살 나이가 많아요. 그러니까 원래 형 거였다가
네.
내려받았구나.
제가 태어나니까 형한테 받은 거예요.
아, 근데 저 애착 인형 아, 가져왔대요.
예. 아, 진짜요?
네.
아, 어제 잠들기 전에 없더라고요.
이거예요?
아, 이거 맞아요.
아, 진짜 딱 봐도 진짜 오래돼 보이네.
이야, 진짜 연세가 있어 보이시네요.
여기, 여기 볼은 지금, 예, 제모를 많이 하셨네. 곰 선생님이.
아, 이게, 예.
지금 왁싱하셨네.
예.
아기 때 이제 머리 잘라준다고 막 가위로 이렇게 해주는.
네, 이게 인형이 있으면 어때요?
아, 이게 되게 잠이 잘 와요.
맞아요.
아니, 멤버들도 진짜로 이 인형 딱 집에 있을 때 가지고 있어요, 이렇게 바비가?
심리적인 안정감.
아, 그리고
네. 그러니까 얘가 이게 얘가 떨어져 있다 그러면 진짜 혼나요, 바비가.
어.
저 푸가 바비 뮤직비디오 찍을 때 나왔었거든요.
네.
어.
그때 소품으로 썼었는데 그때 잠깐 잃어버린 적이 있었어요. 그때 엄청 당황을 많이 하더라고요.
네.
막 잠도 못 자고.
그게 없으면 난리가 나는 것들이 있어요.
음, 약간 부적 같은 거지.
네, 심리적 안정을 주는.
예. 그렇지.